네, 안녕하십니까. 김시득 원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음, 중급 베이직 이십 번 남성이 허리걸이로 양쪽에 들어가는 겁니다. 양쪽 허리걸이로 들어가서 여성 돌리기입니다. 또 내가 돌기입니다. 여성도 돌리고 나도 돌고 하는 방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좌우가 있기 때문에 좀 설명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직접 보여드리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부원장, 부원장님 모시고. 자, 여성이 이렇게 섰을 때 남성이 들어갈 때 들어가서 체인지 바를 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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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할 때 남성이 이, 삼, 사 놓고 다시 왼발이 나와야 됩니다. 들어올 때 왼발로 들어왔죠? 여성이 오른발 들어갈 때 남성이 왼발로 들어갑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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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을 하고 swivel을 주고 돌고 왼발이 나가야만 여성과 발을 맞는 거죠. 물론 찍는 체인지 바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삼, 사, 육. 이건 찍는 체인지 바이죠. 이렇게 하실 분은 이렇게 해도 하세요. 그러나 찍는 체인지 바는 발이 두 번만 나가고 찍고 찍고 해야 되고, 걷는 체인지 바는 세 번 나갑니다. 이, 삼, 사 swivel 하면서 체중만 놓으면 왼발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움직일 때는 걷는 체인지 바를 많이 합니다. 찍는 체인지 바보다. 자, 여기서 보충 설명을 드렸고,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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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사, 짝, 이, 삼, 사, 짝, 이, 삼, 사. 자, 여기서 여성을 이렇게 구십 도 돌리고 이렇게 남성은 축이 돼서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조심할 거, 손 조심할 거. 여기서 손 조심할 거, 남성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성이 불편합니다. 여기서 조금만 자기의 허리 가깝게, 여기에 가운데 가깝게 조금만 반뼘 정도만 이렇게 밀어주셔도 여성이 굉장히 편안하죠. 두 사람 다 편합니다. 이, 삼, 사, 육. 요 손 조심하시고, 자, 왼손은 이렇게 접시를 들고 하듯이 이렇게 하셔야만이 여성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그리고 남성이 돌 때는 이, 삼, 사, 육. 아까는 여성을 돌릴 때 이 손을 당겼죠? 이번에는 손을 갖다 여성 쪽으로 밀어줘야 됩니다. 여성 쪽으로, 어깨 쪽으로 밀어주면서, 밀어주면서 이, 삼, 사. 내가 밀어주면서 왼발 나갈 때 밀어주면서 내가 구십 도 나가면서 구십 도 이런 식으로 돌아야 됩니다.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 이런 식으로 구십 도를 돌면서 이렇게 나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나가셔야만이 이 댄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나갈 때도 남성이 이, 사, 삼, 사, 육, 이, 삼 나갈 때도 이, 삼, 사 체인지, 체인지를 하고 나가야 됩니다. 왼발로 남성이 여기 나갈 때 어떻게 됐죠? 남성이 이 상태에서 이, 삼, 사 아까 체인지하고 들어왔으니까 이제 발을 바꿔야 되겠죠? 이, 삼, 사 체중 놓고 다시 왼발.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도 이, 삼, 사 체인지, 이, 삼, 사 이렇게. 자, 여기서 조심할 거, 손 조심할 거 이렇게 잡고 있다가 들어가면서 손을 바꾸면 됩니다. 들어가면서 양손을 잡고 있다. 이렇게 잡고 있다가 들어가면서 손을 바꿔. 미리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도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여성을 살며시 당기면서 이렇게 도시고, 자, 다시 여기서 살며시 당기면서 남자는 가운데 서 그대로 축이 되는 거죠. 축. 남자는 많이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 자리에서만 돌아야 됩니다. 다음에는 여성을 축이 되게 만들고 내가 밀면서 내가 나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 삼, 사, 육 이런 식으로 이, 삼, 사, 육, 이, 삼, 사, 육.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음악을 틀어놓고 좀 해보다가 여러분에게 어, 좋은 거를 보여드리고, 영상을 좋은 걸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항상 노력은 하고 있지만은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보세요. 아, 마음에 안 들어. 이, 삼, 사, 육. 자, 여기서 살짝 돌립니다. 자, 이제 남성이 돌 때 밀면서 못 나오게 밀면서, 여성이 못 나오게 밀면서 이런 식으로. 자, 저쪽으로 건너가야 되겠죠. 여기서 놓고 왼발. 자, 이쪽으로 건너갑니다. 반대로 놓고 당기고 당기고.
당기면서 그 자리에 돌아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자, 여성 쪽으로 밀면서 내가 나갑니다. 계속 돌 수도 있어요. 삼백육십 도, 백팔십 도만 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밀고 당기는 걸 잘 하셔야 됩니다. 끝날 때는 나가셔서 체인지 바. 어느 스텝이나 어느 휘겨를 사용하든 하나하나에 다 희노애락은 다 있습니다. 즐거움도 있고 어, 슬픔도 있고, 거기에 배우다 보면 힘들고, 하지만 배우시고 나면은 또 기쁨도 있고, 그러니까 열심히 배우셔가지고 이렇게 남녀가 이거 호환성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거, 기교 테크닉도 중요해요. 기술도 중요하지만은 손잡고 같이 놀 수 있는 춤이 많아야 좋습니다. 팔십 퍼센트는 손을 잡고 노는 거로 많이 만드시고 한 이십 퍼센트는 기교 부리시고 이렇게 하시면은 춤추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저는 저렇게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은 큰 힘이 되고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